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부울경 메가시티의 박종환입니다. 오늘은 부울경 메가시티 당위성과 예, 각국에서 사례를 통해서 그 당위성을 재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아, 당위성을 위해서는 현재 한국의 현실을 진단해 보도록 보겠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어, 전체 인구의 오십 퍼센트가 서울에 집중되어 있고요. 예. 백 대 기업의 본사 구십 퍼센트가 수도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신용카드 사용량 또한 칠십이 점 일 퍼센트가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경제, 인구, 교육 또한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진단의 아, 베이스가 됐던 것은 하버드 대학에 있는 마이클 포터의 선택과 집중, 한 사십 년 전에 냈던 그 화두에 따라서 아마도 이런 사회적 문제가 발생될 수 있는, 어, 근거가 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지금 현재 마이클 포터 교수는 살아계시면서도, 어, 문제에 대한, 어, 책임을 사회적 책임으로, 어, <laughs> 해결하자, 아이러니한 그런 주장을 하고 또 계시더라고요. 예. 어, 이런 한국의, 어, 현재의 그 경제, 교육, 문화, 사회 모든 부분에 있어서의 일극 체제 부분은, 예, 어떻습니까, <laughs> 여러분? 피부로 느끼신 게 결국은, 예, 지방의 소멸, 국가의 존폐에 관계되어 있는 지방의 소멸을 가져왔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런 진단에 그럼 어떠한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가 부분은 결국 다극화입니다. 다극화, 다극화죠. 그래서, 어, 그 당위성에 대한 진단을 어떻게 해결하는가에 대해서 전 세계의 흐름을 통해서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선택과 집중에 의한 사회적 문제, 이 부분이, 어, 어떤 형태로 솔루션 되고 있는가. 예. 그래서 일극을 다극하자라고 <laughs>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대표적으로 알고 계시는 나라가 이제 여러분 미국 연방제지 않습니까? 예, 보시면 이렇게, 아, 예, 이렇게 동부와 서부, 북부와 남부, 중부 이렇게 해서 해외 메가시티 육성 정책을 이미 실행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지. 미국은 이천육 년부터 그죠? 엄청, 아, 실행을 연방국가이기 때문에 잘 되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죠? 예. 프랑스 또한 좀 늦게 시작했습니다. 늦게 시작해서 아, 메가시티를 지역에 따라서, 그죠? 이쪽 해안가, 그죠? 영국에 가까운 해안가를 비롯해서 독일에 가까운 지역으로 나누어서 이렇게 어, 국토의 다극화, 예, 예, 일극 체제를 극복한 국토의 다극화를 예, 실행하고 있고요. 예. 영국 또한 어, 그죠? 이게 아, 현재 어, 이렇게 북쪽, 예, 중앙, 남부 이렇게 해서 megacity region이라고 표현을 하면서 아, 실행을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시겠고요. 어, 메가시티를 가장 잘하는 나라는 미국과 아울러서 독일이 가장 잘 되어 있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지방 분권에 관해서 균형에 대해서 어, 일극 체제의 문제점을 인지하고 진단 솔루션으로서 독일을 많은 학자들이 또 많은 정책 입안자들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독일은 조금 앞섰죠. 그죠? 이천오 년부터 이렇게 원래 연방제였기 때문에 이런 메타 시티를 통해서, 그죠? 잘 운영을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시겠고, 이게 실제 운영돼서 잘 되어 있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그죠? 예. 어, 이게 참 이게 나왔죠. 네. 우리 그죠? 일본, 일본의 경우에는 한국과 아주 비슷한 선례로 갔습니다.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어, 미국하고 엄청 경쟁을 많이 한 상태였죠. 그죠? 그러나 지금은 아, 좀 늦게 시작했죠. 그죠? 이천십사 년에 이제 그 선택과 집중, 일극화의 문제점으로 인한 어, 사회적 비용, 사회적 문제에 대해서 다극화에 좋겠다 해서 이제 어, 본인들이 이천십사 년 이후에 예, 이렇게 연방 어, 형태의 메타시티를 이루고 있다. 그죠? 여기서 보시면 크게 이렇게 여기서 한 다섯 개 정도 나누어서 하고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어, 이웃 나라인 중국 또한, 그죠? 어, 중국은 이미 해왔습니다. 불구하고 어, 체계적으로 메가시티를 통해서 일극의 문제점을 극복하고 있는 대표적인 나라가 될 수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드린 것은 뭐냐면은 한국의 현상을 진단해 보니까 문제가 많이 있다 이거죠. 일극화되어 있다. 일극화되어 있는 것을 어떻게 솔루션 하지? 라고 생각해 보니까 이미 다른 나라에서도 그 문제를 인지하고 실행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부울경 메가시티의 당위성과 부울경 메가시티를 우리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벤칭할 수 있는 나라들이 참 많구나 하는 것을 예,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예, 여러분 귀중한 시간, 네, 감사드립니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